어떤 수로 90을 나누면 6이 남고 110을 나누면 5가 남습니다. 어떤 수가 될 수 있는 수 중 가장 작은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우리 어떤 수를 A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럼 A로 90을 나누면 그랬더니만 6이 남았대요. 그 다음 110을 나누면 5가 남았대요. 자, 그럼 여기에서 우리 A는 90의 약수가 아니죠. 나머지가 있으니까 이 나머지 6을 뺐을 때 얘가 얼마죠? 84예요. 84의 약수가 된답니다. 게다가 나머지가 6이니까 6보다 더 큰 수여야 되지 6이거나 6보다 작은 수가 될 수 없다라는 것도 체크하고 갈게요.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나머지 5를 빼면 105죠. 그러면 A는 105의 약수 그리고 5보다 클 거예요. 자, 6보다 커야 되고 5보다 커야 되니까 A는 이제 6보다 커야 된다라고 이제 이해하면 되겠고요. 따라서 A의 정체는 84와 105의 공약수가 되겠다. 그 중에서 6보다 큰 수를 찾아야 됩니다. 일단 공약수를 찾으면 최대 공약수의 약수니까 최대 공약수 먼저 찾아보죠. 84, 105. 자, 일단은 7로 나눠보면은 12, 그 다음에 15가 되겠고 그 다음에 3으로 나눌 수 있어요. 4, 5. 그러면 7 곱하기 3, 21의 약수죠. 아하, 그래서 21의 약수다, 공약수가. 이거 지워볼게요. 자, 그럼 21의 약수를 좀 나열을 해볼게요. 21의 약수는 1 곱하기 21, 3 곱하기 7이 있는데 이렇게 4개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는 6보다 커야 된다고 그랬습니다. 그쵸? 자, 그래서 6보다 크면 7도 되고 21도 되는 거예요. 두 개가 가능합니다. 근데 문제에서 몇 개예요? 라고 물어봤나요? 다 쓰세요? 라고 물어봤나요? 아니죠. 가장 작은 수를 구하시오 라고 그랬어요. 그럼 7하고 21 중 작은 수 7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